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9장 15절부터 함께 봉독합니다. 온 무리가 곧 예수를 보고 매우 놀라며 달려와 문안하거늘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가 무엇을 그들과 변론하느냐? 무리 중에 하나가 대답하되 선생님, 말 못하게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에 지는지라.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달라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하시매 이에 데리고 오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곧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그가 땅에 엎드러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더라. 예수께서 그 아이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이르되 어릴 때부터니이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귀신이 소리를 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니라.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믿음과 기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세 명의 제자를 데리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변화산에 올라갔을 때 그 산 밑에서 일어났던 작은 소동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어떤 사람에게 외아들이 있었는데 이 외아들에게 귀신이 붙은 거예요. 어린 아기 때부터 귀신이 붙어가지고 어떤 귀신이 붙었냐면 말 못하게 못 듣는 귀신, 그러니까 듣지도 못하고 말하지도 못하는 귀신이 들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틈만 나면은 이 귀신이 이 아이를 죽이려고 불이나 물에 막 던지게 하는 거예요. 이런 아들을 둔 그 가정의 고통, 이것은요, 우리가 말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아버지가 이 아들을 데리고 예수님께 찾아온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 찾아왔는데 예수님은 산에 올라가셨고 나머지 제자들, 몇 명의 제자들이 남아 있었을까요? 12명? 9명이죠. 3명은 예수님 따라 올라갔잖아요. 9명의 제자들이 거기에 있었는데 예수님이 없으니까 그 제자들에게 부탁을 한 거예요. 내 아들을 고쳐주세요 라고 제자들에게 부탁을 한 겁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못 고친 거예요. 그러니까 소동이 일어난 거예요. 막 변론이 막 일어나고 막 시끄러워진 거예요. 그때 마침 예수님께서 산에서 내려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 귀신 들린 아들을 데리고 온 그 사람이 예수님께 이야기한 겁니다. 내가 당신의 제자들에게 귀신을 쫓아달라고 요청했지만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왜 그 아이를 온전히 하지 못했는지, 그 아이에게 들어간 그 귀신을 내쫓아내지 못했는지 그 이유를 알려주셨어요. 그게 19절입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왜 못 쫓아냈다고요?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물론 제자들의 믿음이 좀 부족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보다도 더 중요한 문제는 그 아버지에게 믿음이 없었어요.
예수님께 가지고 뭐라고 불렀습니까? 선생님. 주님이 아니에요. 선생님. 다윗의 자손 메시아가 아니에요. 그리스도가 아니에요. 선생님. 이 아버지가 누구를 만나러 왔습니까? 예수님을 만나러 왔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없고 제자들만 있는 거예요. 그 속으로 뭐라고 생각했겠어요? 에이, 제자들이 무슨 이 귀신을 쫓아낼 수 있겠어? 라고 의심하는 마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근본적으로 예수님께서는요, 이 세대가, 이 세대 자체, 이 세대의 사람들 자체가 믿음이 없는 세대라고 책망하신 거예요. 이 세대는요, 믿음이 없는 세대라고 책망하시는 거예요. 예수님께 나온 그 아버지는 예수님께 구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만났으니까 예수님께 구하는 거잖아요. 22절에서 귀신이 내 아들을 죽이려고 자주 불과 물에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도와주옵소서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엇을 하실 수가 있으시면, 이 아버지의 말에서 여러분 좀 이상한 거 못 느끼세요? 뭐 좀 잘못된 거 못 느끼세요? 주님이 말씀하시면 내 아들이 고침받을 수 있나이다. 이렇게 구해야지. 고치실 수 있으시면. 주님의 능력을 온전히 믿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주님은 무엇이든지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 내 아들을 고쳐주시옵소서. 이렇게 구했어야죠. 즉 아버지는 선생님이요, 예수님이 메시아인 것도 믿지 못했고, 무엇을 하실 수가 있으시면, 내 아들을 혹시 고치실 수 있으시면, 온전한 믿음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23절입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할렐루야. 아주 유명한 말씀이잖아요. 한번 외워볼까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처음부터 해보겠습니다. 시작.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아멘. 마가복음 9장 23절 말씀. 영어로 봤더니요, 오히려 더 쉽더라고요. If you can believe, 만약에 너가 믿는다면 all things are possible to him who believes. 아주 간단하더라고요. If you can believe, 만약에 너가 믿는다면 all things, 모든 것들이 are possible to him, 그에게, 누구에게? Who believes, 믿는 그에게 다 가능하다. 모든 일이 다 가능하다는 말씀이에요. 자, 한 번만 더 외워보겠습니다. 할 수 있거든요. 시작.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마가복음 9장 23절 말씀. 이 말씀 하시자 이 아버지가 깨달은 거예요. 자기가 믿음이 없다는 사실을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 다시 구합니다. 24절에 곧 그 아이 아버지가 소리 질러 이르되, 큰 소리로, 얼마나 간절했으면, 얼마나 급박했으면 소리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소리 지른 거예요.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옵소서. 내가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내가 믿습니다. 소리 지른 거예요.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으면서 내가 너에게 명하노니 귀신아, 그 아이에게서 나가서 다시는 들어오지 말라 명하시니까 그 귀신은 소리질러 떠나가고 그 아이는 온전케 된 줄로 믿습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성령의 권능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런데 내게 있는 그 권세와 능력을 나타내게 하는 것, 그게 바로 우리의 믿음입니다. 가지고 있으면 뭐예요? 사용해야지. 나타내도록 하는 것이 믿음이에요. 한 로마의 백부장이 있었습니다. 이 백부장에게는 사랑하는 종이 하나 있었는데 병들어 죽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백부장이 예수님 앞에 엎드려 간구합니다. 내 하인이 병들어 죽게 되었으니 고쳐주옵소서. 그러니까 예수님이 내가 가서 고쳐주마 하면서 집으로 가시려고 했어요. 그때 백부장이 뭐라고 합니까?
안 오셔도 다만 말씀만 하시면 내 하인이 낫겠나이다. 가시지 않아도, 굳이 가지 않아도 여기서 말씀만 하셔도 내 집에 있는 죽어가는 내 하인이 낫겠나이다 라고 고백한 거예요. 대단한 믿음이죠. 예수님께서 그의 믿음을 보시고 말씀만으로도 고쳐 주신 줄로 믿습니다. 내 하인이 낫게 되리라. 말씀으로만 고쳐 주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백부장의 믿음을 칭찬하셨습니다. 여러분, 말이 그래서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믿음의 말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기도하는 제목들, 여러분이 구하는 것들을 하나님께 구할 때에 믿음의 말로 구하십시오. 여러분이 구하는 그 믿음의 말대로 주님이 행하신다는 거예요. 주님이 말씀만 하시면 내 하인이 낫겠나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어요? 말씀만 하셨어요. 내 하인이 낫겠다. 내가 믿나이다. 내 아이의 병을 고쳐주옵소서. 그러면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네 믿음대로 되리라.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엎드려 구했습니다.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깨끗게 될 수 있나이다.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말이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주님은 우리의 말 그대로 들으시고 말 그대로 믿음대로 행하시는 거예요. 기도할 때뿐만 아니에요. 얘기할 때도 말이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믿음의 말을 하십시오. 그러면 주님께서 그 말을 들으시고 우리의 믿음대로 행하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예수님이 중풍병자를 고칠 때에도, 맹인의 눈을 뜨게 하실 때에도 믿음대로, 그들의 믿음대로 고쳐 주셨습니다. 야고보서 1장 6절 이하에 보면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계속해서 뭐가 나옵니까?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주께 얻을 것을 생각하지도 말라. 기도했는데 믿지 않으면 주님께서 받을 것 생각하지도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능력이 나타나고 병고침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은 주님의 능력이 문제가 아닙니다. 주님의 원함의 문제예요. 그리고 또 어떤 게 문제예요? 우리의 믿음이 문제인 것이에요. 우리의 믿음이 문제예요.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주님께 구할 때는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기도하면 받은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이 구하는 모든 것 주께 얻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수님께서 더러운 귀신을 내쫓아내셨어요. 그리고 이제 잠시 후에 집에 들어가셨는데 조용하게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주님, 그런데 우리는 왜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요? 우리가 왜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나요? 그때 주님께서 대답하신 말씀 29절입니다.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아멘. 한번 따라해 봅시다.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처음부터 해보겠습니다. 시작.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마가복음 9장 29절 말씀입니다. 이것도 영어로 한번 제가 봤거든요. 영어는 굉장히 짧더라고요. This kind can come out by nothing but prayer. 이렇게 돼 있어요. This kind can come out. 이런 종류는 어떨 때 나오느냐? By nothing but prayer. 기도 외에는 나타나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아무리 예수님의 제자라 할지라도 깨어서 기도하지 않으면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이 세상 누구도 마찬가지예요. 기도 외에 누구라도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능력이 나타날 수 없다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 좋은 예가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이 일이 있기 전에, 이 일은 어떤 일이에요? 제자들이 귀신 들린 아이를 고쳐주지 못한 그 일, 그 일이 있기 전에 얼마 전에, 멀지도 않아요. 얼마 전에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보내시면서 전도하게 하셨어요. 전도하게 하시면서 두 가지를 명령하셨는데 하나는 주신 거예요. 뭘 주셨냐면 능력과 권위를 주셨어요.
왜냐하면 전도는 사탄과의 영적 전쟁이거든요. 그래서 영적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성령의 권능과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권세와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이 주신 권세와 능력으로 병도 고치고 귀신을 내어 쫓은 거예요. 두 번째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말라 그랬어요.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자원으로만 전도하라고 그렇게 명령하셨어요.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나가서 마을들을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증거하면서 귀신을 내쫓고 병자들을 고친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돌아와 가지고 자신들이 얼마나 성공적으로 전도했는지 예수님께 기쁨으로 보고를 했어요. 그 전까지만 해도 제자들이 귀신을 내쫓았다니까요. 병자들을 고쳤다니까요. 그런데 얼마 되지 않아 가지고 귀신을 못 쫓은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잖아요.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타날 수 없느니라. 기도 외에 이런 어떤 것으로 이런 능력이 나갈 수 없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능력과 권세를 세상 가운데 나타낼 수 있는 또 다른 비결인 줄로 믿습니다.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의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1장 35절에 보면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님께서 한적한 곳으로 가서 기도하셨다 그랬어요. 조용히 새벽에 기도하신 거예요. 그리고 누가복음 6장 12절에 보면 기도하러 산으로 가사 거기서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기도는요, 새벽에도 기도하시고 밤에도 늦도록 기도하시고 때로는 금식하며 기도하시고, 하여간 예수님은 항상 아버지 하나님과 기도로 교통하셨던 분입니다. 여러분 중에 과거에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신 분도 있을 거예요. 병도 고쳐보시고 또 여러 가지 역사를 경험하시고 또 본인이 체험하신 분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아무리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다 할지라도 깨어서 기도하지 않으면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깨어서 기도하며 주님 가까이서 친밀한 사귐을 누리고 있을 때에 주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능력과 권세를 세상 가운데 드러내어 승리의 삶을 살 수 있는 비결 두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믿음과 기도, faith and prayer. 한번 따라해 봅시다. 믿음과 기도, faith and prayer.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담대히 증거하며 귀신을 내쫓으며 병자들을 내쫓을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의 믿음과 기도입니다. 믿음과 기도는요, 사실 하나예요. 믿음과 기도 따로 떨어져 있는 것지만 결국 하나잖아요. 내 몸 안에서. 마찬가지로 우리가 기도할 때 믿음으로 해야 되고, 기도했으면 받은 줄로 믿어야 하고, 같은 거예요. 하나예요. 기도할 때는 믿음으로 하고, 기도했으면 받은 줄로 믿어야 하고. 마가복음 11장 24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을 줄이 아니, 과거 미래에 받을 줄이 아니라 이미 받은 줄로 믿으라는 거예요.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할렐루야. 요한일서 5장 15절에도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여러분, 기도할 때에 두 가지를 아셔야 됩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들어주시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아시지요? 여러분, 하나님이 계시는 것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계시는 것을 믿는다면 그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것을 아셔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구한 그것을 하나님께로부터 얻을 줄이 아니라 얻은 줄을 아셔야만 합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믿음으로 기도하십시오. 아멘. 그리고 기도했으면 받을 줄로 믿고 감사하십시오. 이렇게 믿음과 기도로 성령의 권능이 우리 삶 속에 나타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로 날마다 승리하는 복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